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1921년 루돌프 슈타이너 강연 발췌록을 좀 깊이 살펴볼 텐데요. 이게 수학, 과학, 언어, 뭐 사회 문제까지 정말 다루는 범위가 넓어요. 슈타이너가 그 당시에 어떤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려고 했는지 그 핵심을 한번 파악해보는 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자료들을 보면 슈타이너는 그 당시 좀 지배적이었던 사고방식 있잖아요. 약간 추상적이고 물질 중심적인 거. 네, 그런 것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정신과학이라고 부르는 좀 더 깊은 차원의 알, 그러니까 정신적인 영역까지 포함해서 세상을 봐야 한다. 이렇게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특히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인식하는가 하는 문제나 수학이랑 과학이 어떻게 다른가, 또 인간 발달과 언어의 관계 같은 부분들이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맞아요. 그 인식 문제부터가 딱 그렇죠. 예를 들어서 부분 색맹인 분이 보는 녹색 풍경이랑 보통 사람이 보는 게 다르다면 우리가 객관적이라고 믿는 그 색깔이란 게 진짜 밖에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각자 경험일 뿐일까요? 슈타이너는 녹색 안경 쓰면 다 녹색으로 보이지만 이걸 그냥 아, 주관적인 거네 이렇게 딱 잘라 말할 수도 없다고 봤어요.
네네.
오히려 생각 그 자체가 이런 주관, 객관, 이분법을 넘어설 수 있는 출발점이다. 뭐 이렇게 제시를 하죠.
그게 아주 중요한 지점 같아요. 슈타이너는 색맹 같은 좀 특수한 경우를 가지고 아, 그럼 모든 색 인식은 주관적인 거야. 이렇게 결론 내리는 건 좀 위험하다고 봤어요. 그쵸? 일반적인 지성만으로는 이런 인식의 딜레마를 풀기가 어렵다. 그냥 문제를 명확히 보여주는 정도다 이거죠. 그래서 해결하려면 상상력이나 영감 같은 일상의식을 넘어서는 더 높은 단계의 인식이 꼭 필요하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게 비단 철학만의 얘기가 아니라 뭐 생리학이나 언어학 같은 다른 분야에서도 마찬가지라고 본 거고요.
아, 그래서 수학이랑 자연과학 이야기로 넘어가는군요. 칸트나 데카르트 때만 해도 수학적 방법이라는 게 확실한 사고 그 자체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이게 양적인 계산, 뭐 그런 쪽으로만 초점이 맞춰졌다는 지적도 재밌었어요.
맞아요. 유클리드 기하학이 너무 당연해 보이지만 또 비유클리드 기하학 나오면서 수학이란 게 대체 뭐지? 이런 근본 질문을 다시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슈타이너는 수학을 약간 내면의 직관으로 먼저 발견하고 그걸 외부 세계에서 다시 확인하는 과정, 뭐 이렇게 본 것 같아요.
특히 그 투영기하학 얘기가 전 되게 인상 깊었는데 점에도 앞과 뒤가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개념이요.
아, 네네.
이게 그냥 숫자로 계산하는 분석기하학만으로는 좀 떠올리기 어려운 발상이잖아요. 수학적 사고가 단순한 규칙 놀이가 아니라 대상의 어떤 보이지 않는 내적 질서와 만나는 길을 보여줄 수 있다. 슈타이너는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공간 자체가 살아있는 것처럼요.
그렇군요. 그런 내면적인 관점은 언어랑 인간 발달 설명할 때도 딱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언어학에서 뭐 멍멍, 땡땡 이런 의성어에서 언어가 시작됐다 이런 이론들이 있었잖아요. 와우와우 이론, 빔밤 이론.
네, 있었죠.
근데 슈타이너는 그걸 좀 피상적이라고 봤던 거죠.
맞습니다. 그냥 밖의 소리를 흉내내는 게 아니라 인간 내면의 더 깊은 곳, 그러니까 슈타이너가 아스트랄체나 에테르체라고 부른 것들이 활동과 연결된다고 봤어요. 아스트랄체는 감정이나 욕망 같은 거, 에테르체는 생명력 같은 비물질적인 측면을 말하는 건데요. 마치 사물 안에 숨어있던 어떤 본질 같은 게 우리 안에서 소리로 딱 울려 퍼지면서 언어가 된다, 뭐 이런 식이에요.
와.
아이들 이갈이 시기나 사춘기 같은 발달 단계하고 의식 변화를 연결하는 것도 비슷한 맥락이고요. 예를 들면 이갈이 할 때 에테르체가 좀 자유로워지고 사춘기 때는 아스트랄체가 몸에 더 강하게 작용한다 이런 식으로요. 단순한 생리현상 그걸 넘어서는 의미를 부여한 거죠.
와, 진짜 듣고 보니까 아이들 이갈이나 사춘기 같은 걸 완전 다른 눈으로 보게 되네요. 결국 이렇게 인간 내면이랑 발달을 깊이 이해해야 사회 문제도 제대로 풀 수 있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군요.
네, 그렇죠.
당시 나왔던 뭐 윌슨의 14개 조항이나 로이드 조지의 임시방편적인 해법들, 이런 추상적인 계획들을 비판하면서 진짜 삶에 뿌리 내린 대안을 찾아야 한다고 강조했던 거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가 제안한 사회 유기체 삼지 구성이라는 것도 그냥 이론으로만 머물면 안 되고 실제 변화를 일으키는 살아있는 힘, 일종의 충동이 되어야 한다고 그렇게 강조를 한 겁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슈타이너는 우리 시대에는 외침이 좀 달라져야 한다고 봐요. 고대 그리스에서는 너 자신을 알라, 이게 중요했다면 지금처럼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는 자유로운 존재가 되라, 이게 더 필요하다는 거죠. 그가 말하는 정신과학적 앎이라는 게 단순히 머리로만 아는 걸 넘어서서 우리의 의지를 막 북돋아서 어떤 윤리적, 사회적 이상을 실현할 힘까지 줘야 한다는 거예요.
아,
네, 추상적인 생각과 구체적인 삶을 이어주는 다리 같은 역할인 거죠.
오늘 루돌프 슈타이너의 생각들을 쭉 따라가 보니까 인식 문제부터 사회 개혁까지 모든 걸 연결해라는 그 시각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단편적인 지식 너머의 통찰을 계속 강조하고 있고요.
네, 핵심은 그거요. 분리되고 추상적인 사고에서 좀 벗어나자 구체적인 현실, 우리 안의 경험에 깊이 발을 딛고 진짜 살아 숨쉬는 앎을 추구해야 한다. 슈타이너는 그럴 때 개인이 진짜 자유로워지고 또 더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다. 이렇게 믿었던 거죠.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만약에요, 슈타이너가 제안한 것처럼 세상을 좀 더 구체적으로, 경험적으로, 그가 말한 정신과학적 시선으로 한번 바라본다면 여러분 자신과 주변 세계에 대한 이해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변화가 여러분의 생각과 행동에는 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